자, 합니다. 우리가 페이지가 155페이지 1월 5. 자, 155페이지고 먼저 우리가 할 것이 용존 기체 나온다. 155페이지. 자, 용존 기체라는 말 뜻이 뭐냐면 용존, 용이 그냥 용해. 그래서 존은 존재하는 거. 그래서 용에 대해서 존재하는. 다시 말하면 그 녹아서 그 기체가 이제 액체 물에 녹아서 이제 있는 것을 이제 말하는 거야. 뜻인가? 그래서 용존 기체다. 그치? 용해, 그러니까 녹아서 존재하는 기체라는 거. 우리 보면은 이제 기체는 물에 녹는다. 녹는데 차이가 뭐냐면 이제 얼마큼 녹냐 차이야. 그러니까 잘 녹냐 또는 잘 안 녹냐 차이야. 참고로 그 과학에서는 물에 잘 녹는 기체 총 세 가지 있거든. 뭐냐면 암모니아랑 그리고 이제 CO2, 이산화탄소 그리고 HCl, 염산, 염화수소. 이 세 가지는 물에 잘 녹는 기체야. 물에 잘 녹는 기체인데 이제 별로 없네요. 그래서 물에 잘 녹는 기체가 있고 나머지는 물에 잘 안 녹아. 하지만 그 물에 완전 안 녹는 것은 아니고 녹긴 녹지만 잘 안 녹는다. 그 차이야. 됐나요? 그래서 기체의 그 용해도인데 다시 말하면 기체가 어떨 때 잘 녹아 들어가냐 그거야. 그래서 녹아 들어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기체니까 온도가 낮을수록, 온도가 낮고 그리고 압력이 클수록 더 잘 녹아 들어간다. 그 얘가 뭐냐면 우리가 그 탄산음료 그 모습을 좀 잘 떠올려. 또 탄산음료 보면 이제 보관 어떻게 해? 차가운데 보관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탄산음료를 처음에 그 새 거를 딱 따면 어떻게 돼? 뭐 김 나오지. 왜 그럴까? 그게 뭐냐면 그 공장에서 탄산음료 처음 만들 때 보면은 그 예를 들어 CO2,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그것을 억지로 이제 그 음료수 속에 집어넣는다고. 집어넣을 때 좀 집어넣으려고 세게 막 그 압력 준다고. 그 공장에서 만들 때 그때 그 페트병 내고 압력 한 뭐 4기압인가 5기압인가 만든대. 그래서 지금보다 훨씬 더 몇 배 더 세게 해서 이제 그 일부러 억지로 이제 CO2를 집어넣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우리 뚜껑 다 열면은 그 순간 속에 한 뭐 4, 5기압 정도 되는 그 압력이 이제 기압이 <coughs> 1기압으로 감소하면서 이제 속에 억지로 있던 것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탄소를 우리가 처음 다 따면은 그 거품 나오잖아. 그것이 뭐냐면 안 녹아서 이제 나오는 거야. 거다. 예를 보면 이제 그 헷갈리는 것이 뭐냐면은 뭐 그러니까 시험관이고 그 액체가 있고 기포가 거의 안 보이는 거, 기포가 많이 보이는 거. 라고 할 때 A, B에서 누가 잘 녹아 들어간 거냐? 답은 A다. 기포가 잘 보이는 것이 뭐냐면 잘 안 녹아서 이제 나오는 거라고. 잘 녹아 들어가면 기포 안 보이는 거. 이거. 그래. 아무튼 그래서 온도가 낮고 그리고 압력 클수록 그때 기체가 잘 녹아 들어간다. 되십니까? 잘 알려줘요. 내 거죠.
보면 다 똑같이 우리 보면 난류, 한류 서로 간에 비교하면 이제 그 한류, 차고 한류가 이제 그 난류, 응? 난류보다 기체가 더 잘 녹아 들어가. 그러니까 그만큼 산소가 더 많은 거야. 그러니까 한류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 산소가 많다 보니까 산소를 이제 먹고 살고 하는 이제 어떤 영양 염료, 또 물고기들의 어떤 밥 되는 거, 그 영양 염료가 많고, 그래서 영양 염료가 많다 보니까 물고기도 어류도 많은 거 모습이야. 그래서 뭐 좋은 어장 이룰 수 있는 거. 그리고 다시 말하면 이거 기본 세 가지 보이나 이거? 그래서 암모니아, 그리고 이제 CO2, 그리고 이제 염화수소, 이 세 가지는 그 다른 그 기체보다 물에 되게 잘 녹아. 그네요. 그리고 나 누가 비교 누가 더 잘 녹는다고? 그죠? 이산화탄소 잘 녹는다. 알지? 그 기본 상식 우리가 이제 안 나온다 이거. 그래서 됐고 더 보자. 그래서 용존 산소랑 용존 이산화탄소인데 총 두 가지 별거 없어요. 그래서 용존 산소가 뭐냐, 말 그대로 이제 그 바다에 녹아 들어간 산소를 말하는 거. 근데 보면 이제 그 산소 기체는 잘 안 녹아 들어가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면 그 표면에 별로 그 표면 잘 안 녹아 들어간 모습인데, 근데 그 광합성 생물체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표면이 좀 많이 있다는 거야. 보이나 보이나 이거 보이나? 표면에 많지 산소 많고 이제 내부 점점 없는 거. 보이나? 왜 그런 거냐면 그 생물들이 광합성한다고. 광합성 하다 보니까 그 광합성하는 그 부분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산소가 많은 거예요. 보이나? 또 이제 대기에서 공급받는 거 됐고. 그리고 이제 밑으로 점점 더 감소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다시 이제 그 저 깊은 데에서는 다시 또 산소 양이 더 산소 농도가 더 진해져, 높아져. 그 이유는 이제 지하, 그러니까 그 심해이다 보니까 그 온도 좀 낮고 또 이제 수압도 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억지로 이제 녹아들어간 모습 떠올리면 돼. 다음에 자, 이산화탄소 경우는 표면에 별로 없다. 비교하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주 광합성으로 많이 쓰여 이게. 그리고 이제 점점 더 많아져. 오케이. 그래서 지하, 그러니까 지하 그 수심 더 깊게 더 들어갈수록 이제 그 CO2 양이 더 점점 더 증가하는 거. 여러 가지 원인도 있는데 보면 이제 생물들의 그 생호흡할 때 CO2 나오고 가는 거, 그때 좀 더 증가한다. 라고 하지 문제 그러면 그 표층, 그러니까 뭐야, 그 바닷물 제일 위층은 거기는 자 산소랑 그리고 이제 이산화탄소 비교하면 누가 더 많이 있게?
산소.
답은 이제 CO2 많다. 많은 거다 이게 비교하면. 왜 그러게? 거기 숫자 적을 때 뭐 적어도 44야. 산소 많을 때 보면 6이라고. 그래서 그래프 모습만 딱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수치 봐야 돼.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산소 해봐 산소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이거.
사실 여기다가 이제 그 CO2를 집어넣으면, 그죠? 그치? 5고 10이고 뭐 이 정도, 20, 30, 40 이 정도, 이 정도 쭉쭉 되는 거, 쭉쭉 되는 거라고. 이산화탄소 모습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잘 녹아들은 기체가 누구라고? CO2. 잘 녹아 들어가니까 단지 그 그림만 딱 보는 것이 아니고 그래프 모습만 딱 보는 것이 아니고 수치 잘 봐야 돼. 시험 문제 되게 이거 잘 물어본다. 두 개 다 주어진 다음에 별도 다 주어지고, 자, 제일 위에 표면의 그 바다는 얘는 어느 기체가 많이 있냐, 산소가 더 많이 있다 물어본다고. 이거 틀린 말이야. 아무리 많아도 보면은 해봤자 이제 CO2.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이제 적을 때보다, 어? 그때보다 더 적은 거. 야, 오케이. 사실 적을 때 해봤자 뭐야? 해봤자 44. 많아도 뭐야? 많아도 6밖에 안 돼. 나? 그래서 아무튼 산소보다는 이산화탄소가 더 잘 녹아 들어간다. 그 모습이야 이게. 뭐 특징은 뭐 알면 돼요. 뭐 표층이죠. 됐고 수심 되고 되고 수심 되고 딱히 없습니다. 아무튼 이제 뭐 밑으로 더 갈수록 그 수심도 더 깊게 더 갈수록 그래서 온도 또한 더 낮고 또한 수압도 더 크다 보니까 더 잘 녹아드는 모습이고, 그리고 표층 위에서 이제 차이점, 차이가 왜 생기는지 좀 봐야 돼 이거. 그래서 다 외우면 돼요. 다음 시간에 문제 풀고 이제 다음 또 나가면 돼. 끝, 끝, 끝. 가뿐히 가뿐히 여기까지. 그래서 G2는 비추, G1 강추.